네, 공장장입니다. 자, 간밤에 여러분들 잠 못 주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왜냐면 지금 에프티엑스 관련된 사태로 모든 코인들이 정말 폭락이 나왔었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laughs> 잠 못 주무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에프티티 자체 발행에 관련된 담보 가치가 급락이 나왔다는 거죠. 제이의 테라루나 사태로 지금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에프티엑스는 세계 시총 오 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래소인데 이 거래소가 자체 보유하고 있는 에프티티 가치가 구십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이것을 담보로 해서 많은 것들을 발행을 했겠죠. 그것이 연쇄 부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에프티엑스와 많은 연이 있는 바이낸스, 창평차오가 에프티엑스에 관련된 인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마저도 불확실성이 확장이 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점점점 모든 코인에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리플 관련된 매매 전략 정말 잘 세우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에프티엑스 사태에 관련된 리플의 영향, 그리고 이 사태를 교훈으로 삼아서 향후 리플에 대한 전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리겠고요. 자, 간밤 실시간 여러분들께 매매 전략을 다 안내를 드렸죠. 네, 이렇게 힘든 시장 속에서는 정말 등대와 같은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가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 역할을 공장장이 해줄 거고요. 제가 전일 실시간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백사십 원 정도의 가격대 정도가 되면, 오백사십 원에서 오백오십 원 정도의 가격대가 되면 일단은 어느 정도는 지지를 받을 것이다. 기존에 반등하기 전에 두 달 전 최저점이 오백오십 원 가격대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 부분에 부딪힘이 있으면 일단 기술적으로 반등을 좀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일단은 반등이 나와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반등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기에는 아직까지 시장 자체가 너무나 불안하다. 조금은 소극적으로 우리가 좀 대응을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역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요. 많은 주변에 지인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전문가들을 통해서 확실한 전망을 그리고 실시간 매매 전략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백 퍼센트 제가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상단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공장장이 제공하는 리플에 관련된 실시간 매매 전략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계속해서 공장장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폭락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에프티엑스라는 글로벌 단의 오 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굉장히 운영을 잘했죠. 제이의 제이피모건이 되겠다는 꿈을 갖고 있었던 샘 뱅크먼 프리드의 씨이오가 만들었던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자체적으로 발행한 에프티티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자체 발행한 코인이 있겠죠. 바이낸스의 경우에는 비엔비가 있겠고요. 이런 형식의 자체 코인이 있는데 이 자체 코인을 가지고 유통만 하면 괜찮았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추가, 초과 발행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거기 플러스 이것을 담보로 해서, 즉 자사주의 개념으로 담보를 해서 대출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거래소인 알라메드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생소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 거래소에 너무나 편파적으로 지금 서로 유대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죠. 독점관계를 맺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 이 친구가 가장 강력한 협력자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배신을 한 거죠. betray를 하면서 결국 이 협력관계가 무너지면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자금 자체를 뽑아냈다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에프티엑스에 대한 가치가 흔들리게 되고 그 흔들림에 있어서 에프티티의 가치도 흔들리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치 하락이 나와버렸다는 거죠. 심지어 일 달러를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지금 이 친구의 가치가 십오 달러까지 폭락이 나왔는데 일 달러 정도의 가치밖에 지금 우리는 책정해 줄 수가 없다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담보 부족이 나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자연스럽게 뱅크런이 생기게 됩니다. 현재 에프티엑스는 뱅크런 지금 직전에 있는 상황이고 이 단계에서 바이낸스의 창펑자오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시장이 너무 흔들리고 있으니 내가 에프티엑스를 다 인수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간밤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등이 일부 좀 나왔었습니다. 이 당시에 육백 원에서 육백사십 원 정도의 가격이 살짝 반등이 나왔는데 다시 폭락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 어, 인수를 하는 데 있어서의 구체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인수에 대한 엠오유 자체가 언제든지 파기를 해도 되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인수를 하더라도 에프티엑스 인수를 하더라도 일 위인 업체가 오 위인 업체를 인수를 하게 되면 뭐가 발생되죠? 맞습니다. 독과점이 문제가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불각이 되면서 이게 과연 인수가 실현화 되겠냐, 가능성이 있겠냐라는 우려가 시장에서 동시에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와버린 겁니다. 지금의 리플이 이렇게 급락이 나온 가장 큰 이유는 리플 자체가 갖고 있는 내재적인 가치가 무너진 게 아닙니다. 결국 시장의 가치가, 시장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자, 에프티엑스라는 이런 오 위권 안에 있는 회사마저도 흔들리게 되는 이 암호화폐 시장을 과연 우리가 믿을 수 있냐 이거죠. 그러면서 동시다발적으로 패닉 셀이 나오는 거죠. 자, 그걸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비트나 이더를 보면은 극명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 화면은 비트코인 네 시간 봉입니다. 보십시오. 굉장히 극명하게 급락이 나와버렸죠. 하지만 살짝 반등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천칠백만 원 정도 가격대가 일단 저점으로 살짝 좀 다져서 올라가는 모습. 추가적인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도 일단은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게 저점을 다지고 다시 한번 올라가고 안착하고 일단 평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지만 실시간 매매 전략을 정확한 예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반드시 가져갈 만한 동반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동반자 제가 대드릴 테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 일 번이라고 주십시오. 무료로 지금 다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아마 매우 지금 중요한 시점입니다. 반드시 동반자와 함께 하시게 된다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그 손실 속에서 다시 한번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매매 타이밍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무슨 차트일까요? 누구의 차트일까요? 바로 솔라나입니다. 자, 솔라나가 지금 이번 에프티엑스 사태에 대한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물론 전반적인 전체적으로 다 코인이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라나가 이렇게 더 급락하게 급격하게 하락한 이유는 에프티엑스에서 솔라나의 지금 네트워크를 사용한다는 거죠. 자, 이게 엄청나게 크게 지금 여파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솔라나가 문제가 되죠. 그 다음에 뭐가 문제가 됐을까요? 폴리곤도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포스의 운영체제를 갖고 있는 모든 코인들이 다 문제가 되면서 점점점 이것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연쇄 도산이라고 그러죠. 이쪽에서 하나 무너지게 되면 다 하나하나씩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굉장히 두려움이 가득한 시장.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신 차리고 진짜 매매 전략 꼭 가져가셔야 된다는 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따라서 리플 관련된 실시간 지금 움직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이 안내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방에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실제 저희 방에서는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실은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 여러분들께 좀 우픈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제가 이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 에프티엑스 가산 뭐 안전하다 뭐 이런 얘기들, 미국 중간선거 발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자, 시장과 전혀 상관없는 급등할 수 있는 코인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좀 챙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월드컵 카타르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칠리즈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했었습니다. 자, 칠리즈 관련돼서 실제 저와 이야기를 같이 함께 나누면서 구백삼십만 원 정도의 보유를 갖고 있었던 분이 지금 칠리즈로 인해서 육십이 퍼센트 추가 수익을 냈습니다. 총 보유재산 칠천육백만 원 정도, 지금 약 육 개월 정도 지금 시간이 걸렸고요. 이분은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 지금 일억 사천만 원 정도 좀 만드셨습니다. 역시 칠리즈로 현재 오십삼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이분 역시 약 육 개월 정도 걸렸고요. 이분은 참고로 칠리즈와 그리고 도지코인 가지고 충분히 수익을 많이 주셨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리플의 급등 나오는 이야기들, 소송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해서 안내를 받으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받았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자랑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결국 매매를 함에 있어서 매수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 타이밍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결국 타이밍의 미약이 바로 매매 전략입니다. 자, 그 타이밍의 미약은 여러 정보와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일 번으로 보내주시면 자, 이런 매매 타이밍의 미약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힘든 시장임을 맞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상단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희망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리플 관련된 내재적 가치 도지코인을 초월해서 삼 위까지 올라가겠다는 아주 탑트레이더의 좋은 리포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